네, 안녕하세요. 생존코딩 오준석입니다. 자, 오늘은 Flutter 과정 하나 오픈하는 게 있어서 그거 소개를 좀 해드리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혹시 모두의 연구소라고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주로 AI 관련된 그런 강의들을 많이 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고요. 지금 여기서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이 이제 생겨서 그걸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해요. 자, 지금 모두의 연구소 사이트를 가보면 지금 여기 뭐 Node.js, React 이런 것들도 지금 받고 있고, 인공지능 과정 그런 것들을 받고 있어요. K디지털 사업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고, 뭐 달달이 개발자 어떤 발표 같은 것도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에 저랑 모두의 연구소 콜라보로 함께 이제 과정을 기획을 해서 과정을 하게 됐습니다. 자, 지금 이 Flutter 모바일 앱 과정을 하게 됐고요. 11월 27일부터 강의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제 한 달 조금 더 남았어요. 2월 14일까지 하루 8시간 풀타임인데, 특이한 사항은 수업 방식이 이제 100% 온라인입니다. 이게 비용이 들지 않는 국비 과정이에요. 보시면은 뭐 K디지털 사업을 하고 있고, 그래서 뭐 사실 비용이 들지도 않는데 뭐 나라에서 돈까지 주는 뭐 그런 과정이죠. 열심히 하라고 하는 그런 과정이니까. 그런데 대부분 아마 온라인 과정이 없거든요. 근데 특이하게도 이제 100% 실시간 온라인으로 진행을 한다라는 점. 제가 주로 수원하고 서울에서 강의를 했었는데 오프라인 강의를 주로 하다 보니까 교육을 못 듣는 분들이 많았습니다. 뭐 지금 딱 취준이시고 개발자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, 이 Flutter를 한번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, 개발자로 취업하실 분들은 빡세게 한번 저랑 같이 해보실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라는 거고요. 울릉도나 제주도도 가능하고, 그쵸? 일단 과정에 대해서 좀 한번 싹 훑어볼게요. K디지털에서 진행하는 이제 Flutter 과정 최초의 과정일 거고요. 전액 무료다. 그쵸? 돈이 안 들고요. 그 다음에 다트에 128시간 투자를 하고 있다 라는 거. Flutter를 제가 기존에 6기수 정도 계속 교육을 했는데, 그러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습니다. 다양하게 해봤는데 지금 최종적으로 커리큘럼이 완성이 된 것은 이제 다트 언어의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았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지루하지 않게 재미있게 흘러갈 겁니다. 그래서 프로그래밍 기초가 좀 약한 상태로 아마도 시작을 많이 하실 건데, 여기서 튼튼하게 기초를 닦고 Flutter를 학습하면 훨씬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쭉 보면 안드로이드, iOS, 일단 모바일을 타겟으로 볼 거예요. 뭐 일단은 Flutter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거는 다들 아시겠지만, 일단 타겟을 이걸로 보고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기업 프로젝트도 경험을 할 수가 있고요. 자, 일단 뭐 쭉 한번 읽어 보시면 될 것 같고, 쭉 보시면 일단은 뭐 한번 읽어 보세요. 쭉 읽어 보시고, 중요한 건 뭐냐면 시간이 이제 3개월인데 3개월이면 긴 기간은 아닙니다. 되게 빡빡하거든요. 그 빡빡한 시간 안에 최대한 효율을 내야 됩니다. 그래서 과정은 빡세게 흘러갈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쭉 있고, 네, 커리큘럼 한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실 때 저는 간단한 알고리즘 그런 것들을 풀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오시면은 베스트입니다. 아예 뭐 코딩이 처음이다? 그러면은 참여가 조금 어렵고요. 3개월 안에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기본 문법 같은 것들은 뭐 파이썬이 됐건 자바가 됐건 뭐가 됐건 상관없어요. 그냥 뭐가 됐건 공부를 해보신 적이 있고, 뭐 객체지향이라는 거 이런 거 뭐 들어봤고 뭐 공부를 해본 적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. 자, 어쨌든 기본 문법은 좀 알고, 간단한 알고리즘이라고 한다면은 뭐 진짜 간단한 걸 말하는 거예요. 뭐 회문 체크 이런 것들. 회문? 그래, 회문이 뭔지. 자, 회문은 오디오 토마토처럼 앞에서 읽어도 뒤로 읽어도 똑같은 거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전달을 했을 때 이게 회문입니다, 아닙니다, 뭐 이런 것들을 판별하는 알고리즘. 아니면 뭐 FizzBuzz 같은 거, FizzBuzz. 네, 뭐 이런 식으로 1에서 100까지 중에서 3의 배수는 fizz, 5의 배수는 버즈, 3과 5의 공배수는 FizzBuzz를 출력한다. 뭐 이런 간단한 문제 같은 거 풀 수 있으면 돼요. 뭐 아니면 리스트 같은 걸 받아서 리스트는 써봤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뭐 리스트 뭐 조작 같은 거 해보신 분, for문 같은 거 써가지고 리스트 순서를 뒤집을 수 있는 분, 뭐 다른 방법으로 뒤집어도 되고, 예, 딱 그 정도 느낌이면은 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 대충 이런 거는 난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오시는 분들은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런 기초 문법을 어느 정도 알고 있다라는 가정하에 이제 시작을 하고, 그 다음부터 굉장히 강도 있게 그리고 재밌게 뭐 객체지향, 함수형 프로그래밍 뭐 그런 것들을 좀 빡세게 할 겁니다. 그러면은 플러터는 뭐 자동으로 따라오는 거고요. Flutter 쪽으로는 거의 이제 노하우들 쭉 녹여가지고 빠르게 학습을 할 거고요. 자, 그래서 Flutter 개발자가 되든 아니면 기존에 다른 일을 하고 계셨다면 뭐 그쪽 개발자가 되든 어쨌든 개발자로 취업을 하는 게 목적이겠죠. 자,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참여 기업에서 과제를 낸 거, 그 과제를 같이 하는 경험도 해볼 수가 있고요. 자, 한번 쭉 이렇게 살펴보시고, 저는 이제 기준 요건만 좀 말씀드렸습니다. 저희 아마 시작하면 이제 문법 하기 전에 이제 Git부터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수업을 하게 될 텐데, 자, 여기 모집 대상에 중요한 건 뭐냐면 무료로 할 수 있다고 했는데 K디지털 트레이닝에 참여를 한 번이라도 한 사람은 참여가 어려우니까 이거는 이제 처음이신 분들이 참여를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취업을 할 수 있는 사람, 그러니까 내일배움 카드 발급이 돼야 된다라는 건데, 요거는 이제 뭐 학생이라든지 뭐 회사를 다닌다든지 그런 분들은 대상이 안 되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9시에서 18시까지 매일 참여를 해야 됩니다. 자, 개발자로 취업이나 이직을 희망하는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취미 안 됩니다. 무조건 우리 결과를 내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참고로 비슷한 과정을 최근에 했는데 앱을 최소 1개 내지 2개 정도 개인 앱을 다들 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정말 빡세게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다 가능한 일이고요. 자, 일단 코딩 테스트는 보지 않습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간단한 알고리즘 정도 내가 풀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일단 지원을 하세요. 그 다음에 인터뷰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참여를 할지 말지 결정이 될 것 같고, 끈기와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. 개인적으로는 지금 하루 8시간 과정이긴 한데 실제로는 아마도 뭐 밤 10시가 됐든 언제가 됐든 계속 새벽이 됐든 공부를 계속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저도 공부하는지 안 하는지 계속 감시 체계를 돌릴 거고요. 근데 그거를 정말 재밌게 하실 분들이 오셔야 됩니다. 자, 혹시 궁금한 사항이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댓글로 문의를 해주셔도 되고요. 자, 좋은 분들 많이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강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자, 링크는 댓글과 본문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취업, 창업, 부업 있는데 부업 안 되고요. 창업도 거의 쉽지 않습니다. 취업 오세요. 취업. 자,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